척추교정의 중심 리바디 한의원 분당점 대표원장 박세민입니다. 어, 저희 리바디 한의원의 특별한 점은 체형 분석 검사인 엑스바디를 통해 환자분들이 어디가 틀어졌는지 아니면 어떤 점 때문에 통증이 발생하는지 정확하게 파악한 이후 환자분들이 납득하실 수 있게 충분히 설명을 드리고 이해를 시켜드린 다음에 저의 치료와 저희 치료가 동의가 되신다면 치료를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치료 중 환자분들의 만족도도 높은 편이고 치료한 후에도 재발 방지를 위해서 충분히 습관, 자세, 스트레칭, 재활 운동을 알려드리기 때문에 치료 후에도 충분히 만족하고 계십니다. 네, 척추와 관절 통증이 나타나는 이유, 저희 리바디 한의원은 척추의 틀어짐 때문에 발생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우선 척추 질환에 있어서 척추가 틀어지게 되면 주변 구조물 동안 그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척추에서는 신경이 우리 몸으로 지배를 하고 있는데 이 신경이 방해받는 것을 우리 몸은 굉장히 싫어합니다. 그래서 척추가 틀어져서 신경을 방해할 것 같으면은 이 주변을 꽉 뭉치면서 혹은 구조를 바꾸면서 적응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부분이 임계치를 넘어가서 일정 부분을 넘어가게 되면 통증으로 발생하게 됩니다. 척추 질환에선 이렇지만 관절 질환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척추가 틀어진다는 것은 골반이 틀어진다는 거고 어깨가 틀어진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런 주변 구조물까지 같이 틀어지면 어깨고 틀어졌고 팔꿈치도 틀어지고 손목도 틀어지게 됩니다. 이런 틀어진 구조물에 대한 움직임이 누적된다면 당연히 엘보, 오십견, 회전근개염 혹은 손목 통증까지 관절 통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척추의 틀어짐을 바로잡고 골반과 체형 구조를 바로잡음으로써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금방 말씀드렸듯이 척추와 관절 통증은 척추와 골반 혹은 내 자세가 틀어졌기 때문에 발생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치료도 마찬가지입니다. 직접적으로 이 틀어진 골반들을 맞춰주고 척추를 맞춰주고 어깨를 맞춰주면 직접적인 치료가 됩니다. 더욱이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몸의 틀어짐은 하루 이틀 만에 발생하는 것이 아닌 누적과 누적에 걸친 결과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틀어지게 만드는 내 자세와 습관을 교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확한 자세를 알려드리고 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이렇게 틀어진 자세를 유지해도 어느 정도 버틸 수 있도록 적절한 스트레칭과 운동을 병행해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상 리바디 한의원의 박세민 원장이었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유익한 정보, 도움이 되는 정보로 계속 찾아뵙겠습니다.